한국의 노인들이 경제협력개발기구 OECD 회원국 중 가장 늦게까지 가장 많이 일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하지만 이런 높은 고용률의 이면에는 일하는 즐거움보다는 생존을 위한 몸부림이 자리 잡고 있다는 분석이 나왔다. 국민연금만으로는 기본적인 생활조차 영위하기 힘든 현실과 은퇴 후 연금 수령까지 이어지는 소득 공백기, 이른바 소득 크레바스 인컴 크레바스가 고령층을 다시 노동시장으로 내몰고 있다는 지적이다. 국민연금과 고령자 노동공급 보고서에 따르면 한국은 이천이십오 년 육십오 세 이상 인구가 이십 점 삼 퍼센트에 달해 초고령 사회로 진입했다. 주목할 점은 한국의 육십오 세 이상 고용률이 삼십칠 점 삼 퍼센트로 OECD 평균인 십삼 점 육 퍼센트를 훌쩍 뛰어넘어 회원국 중 일 위를 기록했다는 사실이다. 이미 초고령 사회에 진입한 일본보다도 훨씬 높은 수치다. 통계청 조사 결과 한국의 고령층이 희망하는 근로 연령은 평균 칠십삼 점 사 세에 달했다. 보고서는 이런 현상의 근본 원인으로 턱없이 부족한 공적연금 수준을 지목했다. 더 큰 문제는 법적 정년과 실제 퇴직 연령 사이의 괴리에서 오는 소득 공백기다. 현재 법적 정년은 육십 세지만 주된 일자리에서의 평균 퇴직 연령은 오십이 점 구 세에 불과하다. 반면 국민연금을 받기 시작하는 나이는 천구백육십일에서 육십사 년생의 경우 육십삼 세, 천구백육십구 년생 이후부터는 육십오 세로 점차 늦춰지고 있다. 직장에서 물러난 뒤 연금을 손에 쥐기까지 최소 십 년 이상의 보릿고개를 겪어야 한다는 의미다. 현행 연금 제도의 모순점도 지적됐다. 연금 수령을 늦추면 연 칠 점 이 퍼센트씩 연금액을 더 주는 연기연금 제도는 고령층의 노동 공급을 늘리는 긍정적인 요인으로 꼽혔다. 결국 한국의 고령자들은 연금이 있어도 일을 해야 하고 연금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기 위해서라도 일을 해야 하는 상황이다. 보고서는 인구 감소로 인한 노동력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라도 고령층 노동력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한다고 제언했다. 단순히 정년을 연장하는 논의를 넘어 오십 대 초반의 주된 일자리에서 밀려나는 현실을 개선하고 연금 수급 전까지의 소득 공백을 메울 수 있는 양질의 일자리 정책이 시급하다. 일본이 기업의 칠십 세까지 고용 확보 의무를 부과해 고령층의 안정적 고용을 유도한 것처럼 우리나라도 살기 위해 일하는 노인이 아닌 안정된 노후 위에서 일할 수 있는 환경 조성이 필요한 시점이다. 구독을 누르시면 새로 올리는 소식으로 오늘의 세상을 인지하며 좋아요를 누르시면 내일의 세상을 함께 열어갑니다.